미래에셋 투자자문의 최진곤 대표입니다.
자나깨나 투자 생각, 투자 꿈나무 김성희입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투자 실제 사례 이야기를 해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끝냈거든요.
네. 네네. 네.
오피스텔 실제 투자한 사례들 좀 알려주세요.
네네. 일단은 제가 이제 오피스텔 처음 투자한 게 2006년도. 제가 원래 이제 자산관리사 출신이잖아요. 네.
아, 역시 돈을 좀 만지셨구나, 옛날부터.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금융상품 중에 수익률이 뭐 6%, 8% 이렇게 나오는 게 없었는데, 오피스텔은 월세 임대료를 계산해 보니까 수익률이 뭐 8%?
네.
어떤 건 10%도 나오는 거예요.
오.
그래서 나쁘지 않다. 근데 이제 그 당시만 하더라도 2006년도만 하더라도 오피스텔이 이렇게 막 인기 있는 투자처는 아니었어요. 지금보다 더.
네. 네.
그러니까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오히려 좀 경쟁자가 덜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2006년도에 처음 투자를 했는데 등촌역에 우림 보보카운티라는 오피스텔이 있었어요. 저는 이제 8,400에서 해서 이제 1억 2, 3천에 까지 올라서 저는 실제 1억 2천에 이제 그래서 그게 한 3, 4년 된 거죠.
오. 얼마 만에요?
4년, 4, 5년.
<gasps> 이야.
예. 월세도 좀 셌었어요. 거기는 천에 뭐 처음엔 500에 처음에 50만 원에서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는 500에 60에서 65만 원까지 투자를 했던 이유가 뭐냐면 그 바로 앞에 등촌역이 생기는 거예요.
네네.
아무래도 여기가 가치가 올라갈 거라고 판단했던 거죠. 예.
네.
그 다음에 그 가양역에 이스타빌이라고 있어요. 이스타빌.
네네.
그때 한 9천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도 나중에는 1억 3천. 물론 아파트에 비하면은
근데 사실 편견이 있잖아요. 오피스텔은 사놓으면 똥값 돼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오피스텔도 많이 오르네요?
네, 네네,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전까지만 해도 그런 얘기가 많았고, 실제로 그게 제가 샀을 때만 하더라도 오히려 분양가보다 더, 이스타빌 같은 경우는 분양가보다 더 떨어졌을 때였어요.
네. 그쵸, 떨어진 거죠.
네네. 근데 그때 이제 거의 바닥에 사가지고, 왜냐면 지하철이 또 개통, 가양역이 개통이 되니까 아무래도 좀 가치가 좀 많이 올랐던 사례였고요.
아. 네.
그 예전에 또 제가 책에서나 방송에서 많이 소개했듯이 왜 고잔 신도시에 왜 대물 오피스텔도 6천만 원이면 가능했거든요.
네. 그렇게 쌌어요.
매매가가. 네네. 근데 지금 그게 다 1억 2, 3천. 두 배로 많이 뛰었었던 거죠.
<gasps> 두 배네요, 진짜.
네. 아, 그 다음에 또 마곡지구도요.
네.
물량이 많다 보니까 초기에 그 계약금 포기하는 물건들이 있었었어요.
아, 네.
마곡지구에. 근데 그때 분양가가 1억 3천 내였는데 계약금 포기하니까 1억 2천이면 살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그게 2억 2천, 1억 오른 거예요, 1억. 예, 예.
우와.
그리고 또 위례신도시의 오피스텔도 이제 1억 3천 5백에 분양했던 게 지금 다 2억 2천 예, 하니까 원룸형 오피스텔 지금 다 얘기한 거예요.
네. <gasps> 억이 올랐네요.
그럼요.
아파트만 억이 오르는 게 아니네요.
예, 그럼요. 실제로 오피스텔 안 올라 이 얘기만 듣고 기다리고 있는 것보다는 예, 실제로 내가 발품 팔고 실제 그 사실, 그러니까 현장을 보고 하는 게 더 중요한 거지, 너무 남의 말을 그렇게 들을 필요는 없다는 게 또 핵심이죠.
와. 네. 네.
예.
그러게요.
일단은 저평가된 오피스텔 찾는 게 포인트예요.
네.
저평가된 거는 입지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한데 시세를 어느 정도 알면 돼요.
그걸 어떻게 찾아요? 아, 네.
시세를 다른 데 비교해서. 그리고 또 하나 포인트는 뭐냐면 지금은 역세권이 아니지만 역세권이 되는 지역들.
그것도 어떻게 알아?
예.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laughs> 개발 계획을 알고 있으면 돼요.
<laughs> 아, 네.
개발 계획을. 예를 들어서 9호선 뚫리기 전에 아, 9호선 일로 지나가는구나.
네.
또 지금 9호선 연장되고 있잖아요.
네.
그다음에 5호선도 연장되고 있고, 김포 도시철도 생기고, 그다음에 뭐 GTX 이런 것도 다 노선을 알면 아, 여기가 지금은 역세권 아니지만 향후 역세권이 되겠다. 이런 것도 또 포인트가 되는 거죠.
음. 아.
또 이제 학교가 있어서 임대료가 잘 나가는데 이 학교가 이전할 계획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그 오피스텔
아, 정말 생각도 못했던 일이 생기는 거네요.
네네. 그러면 그런 오피스텔은 사면 안 되는 거죠. 아니면 학교가 들어오는 지역의 오피스텔이다. 이런 거는 사야 되는 거죠.
네. 그러네요.
아니면 학교가 아니더라도 기업들이 또 들어오면 수요가 더 하니까.
아하.
그러니까 그런 거를 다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저평가된 오피스텔 사는 게 핵심인 거지.
네.
예, 모든 오피스텔을 사란 얘기가 아니잖아요, 지금.
아. 네. 그렇죠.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부동산은 현장이 답이에요, 현장.
네. 직접 발로 뛰고 들어보고 공부를 해라.
직접 가서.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작은 돈으로 투자할 수 있는 걸 생각하다 보니까 오피스텔인데, 네.
네. 네네네. 여윳돈 좀 더 있으면 당연히 아파트 투자하는 게 맞죠.
그죠. 한 3, 4천 있는데 아파트 살 수는 없으니까, 네, 한 1억은 있어야, 네, 괜찮은 거 살 수 있는 거니까.
예. 그렇죠. 괜찮은 걸 살 수 있는 거니까. 예. 그러니까 소액으로 이제 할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다달이 월세 받는 것도 있고, 또 매매가 사실 다세대 빌라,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게 또 다세대 빌라도 소액으로 할 수 있는데, 다세대 빌라보다는 확실히 오피스텔, 대형 오피스텔이 잘 매매가 잘 돼요.
음. 아,
그래서 이제 저는 다세대 빌라보다는 오피스텔을 하시는 게 오히려 더 낫겠다.
음,
그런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오피스텔 투자에 관해서 정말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소액으로 투자를 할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아, 해볼까라는 고민이 있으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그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무슨 얘기 해주고 싶으세요?
돈이 있으면 아파트 투자 오피스텔보다 훨씬 나으세요. 충분한 돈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투자를 하기에는 오피스텔이 낫다는 얘기고요. 입지와 가격이 이제 핵심이다. 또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